삼 분 만에 쑥쑥 자라는 수줍은 여성들이 자신감을 갖는 검증된 열 가지 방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줍은 여성들을 위한 자신감 키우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신감은 성공의 필수 요소입니다. 자신감이 있으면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고 목표를 달성하고 사람들과 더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수줍은 여성들이 자신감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줍은 여성들이 자신감을 키우는데 도움이 되는 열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내면의 비판자를 재구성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내면의 비판자가 있습니다. 이 비판자는 우리의 약점을 지적하고 우리가 무가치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비판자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비판자의 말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보세요. 두 번째 방법은 부정적인 생각을 도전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르면 그 생각을 도전해보세요. 나는 충분히 똑똑하지 않아 라고 생각한다면 나는 아직 배울 것이 많지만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라고 말해보세요. 부정적인 생각을 도전함으로써 그 생각이 얼마나 근거가 없는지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나의 강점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각자 가진 강점이 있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고 그 강점을 자랑스러워하세요. 강점을 발견함으로써 자신감이 생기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네 번째 방법은 자신에게 친절한 것입니다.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지 마세요. 실수를 하면 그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했다고 생각하세요. 자신에게 친절함을 베풀면 자신을 더 사랑하고 존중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편안함의 영역을 벗어나는 것입니다. 편안함의 영역을 벗어나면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자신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여섯 번째 방법은 완벽을 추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완벽을 추구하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고 자신감이 떨어집니다. 완벽을 추구하기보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 것에 집중하세요. 일곱 번째 방법은 나의 결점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모두가 결점이 있습니다. 결점을 받아들이고 그 결점을 보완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결점을 받아들이면 자신을 더 사랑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방법은 긍정적인 몸짓과 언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똑바로 서고 눈을 마주치고 웃으세요. 긍정적인 몸짓과 언어는 자신감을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홉 번째 방법은 나에게 어울리는 옷을 입는 것입니다. 나에게 어울리는 옷을 입으면 자신감이 생기고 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열 번째 방법은 지지하는 사람들을 찾는 것입니다. 나를 믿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을 주변에 두세요. 지지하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 자신감을 키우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지속적인 노력과 연습이 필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해보세요. 조금씩 자신감이 생기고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수줍은 여성들을 위한 자신감 키우기 영상을 마칩니다. 여러분 모두 자신감을 가지고 행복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